안녕하세요. 아빠매너티입니다. 월배당 비트코인 ETF BITO, BITX, BITU, YBIT 십이월 배당금과 배당일 주가를 정리해보겠습니다. 먼저 비아이티오입니다. 비아이티오는 일월 배당이 안 나오고 십이월 초, 십이월 말로 나오더라고요. 십이월 초에는 배당금이 영 점 구구육 달러였고 십이월 말에는 일 점 일일삼 달러입니다. 십이월 초 배당보다 십일 점 칠 퍼센트 높은 수치고 이십삼 년 십이월 말보다 칠 점 육 배가 늘어났습니다. 배당락일은 미국 시간 기준으로 십이월 이십삼일이고 배당일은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. 이미 배당락일은 지났네요. 이십사 년 누적 배당금은 십사 점 영삼 달러고 현재 주가 기준 배당 수익률은 육십 점 구 퍼센트입니다. 이십삼 년 말 대비 주가는 십이 퍼센트, 배당금은 사 점 오 배가 늘어서 이십삼 년 말에 매수를 하셨다면 칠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었겠네요. 월별로 보면 그동안 주가가 하락세였다가 십일월부터 크게 올랐고 십이월 초까지 잘 유지하다가 현재는 십이월 초 대비 십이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. 그 다음은 두 배 레버리지 비아이티유, 비아이티엑스입니다. 비아이티유는 팔월 이후로 배당이 없네요. 앞으로 계속 안 줄 듯합니다. 주가는 십일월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고 십이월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. 십일월 대비 십 퍼센트 빠졌고 올해 배당은 영 점 영육 달러로 그쳤습니다. 비아이티엑스는 십이월 배당금이 영 점 오칠칠 달러로 십일월 대비 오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배당락일은 십이월 십육일이고 배당일은 십이월 십칠일로 이미 지급이 되었네요. 올해 누적 배당금은 오 점 오사 달러고 배당 수익률은 십 점 팔 퍼센트입니다. 주가는 십일월에 육십 달러대까지 갔지만 현재는 조정을 받고 오십삼 점 일 달러로 내려왔어요. 마지막 와이비아이티는 십이월 배당금이 영 점 칠일 달러로 십일월과 비교하면 사십사 퍼센트 감소했어요. 십일월에 워낙 많이 주긴 했네요. 배당락일은 십이월 이십칠일이고 배당일은 십이월 삼십일입니다. 올해 누적 배당금은 칠 점 사이 달러고 배당 수익률은 육십 점 일 퍼센트예요. 주가는 시월 초에 바닥을 친 후 십일월에 십삼 점 구 달러까지 올랐지만 현재는 조정도 받고 배당락일도 있어서 주가가 시월 초 수준으로 내려왔습니다. 한 달 동안 주가를 비트코인과 비교해보면 비트코인 빼고 관련 이티에프는 모두 한 달 전보다 하락했습니다. 그중 하락폭이 제일 낮은 건 비아이티유고 와이비아이티가 하락폭이 가장 큽니다. 와이비아이티는 covered call이라 급상승 때 상승폭이 제한되고 배당락일에 주가 하락폭이 컸어요. 비트코인은 십일월 초부터 십이월 중순까지 거침없이 상승합니다. 십이월 초 가상자산 지지자인 폴 애킨스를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위원장으로 임명하면서 십만 달러를 넘기고요. 십이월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십 점 육만 달러까지 갑니다. 하지만 십이월 중순에 에프오엠씨에서 십이월 기준금리는 영 점 이오 퍼센트를 인하해서 예상이 맞았지만 내년에 기준금리 인하 속도를 조절한다면서 금리 인하 횟수를 사 회에서 이 회로 줄인다고 발표하니 주가를 포함한 비트코인 가격도 급락하게 됩니다. 두 배 레버리지인 비아이티유, 비아이티엑스의 하락폭이 정말 무섭네요. 지금은 십만 달러가 깨져서 구 점 사만 달러대에 머물고 있습니다.
아마도 십만 달러를 다시 넘을 수 있냐가 관심사일 것으로 보이고요. 십만 달러를 넘기가 쉽지 않겠지만 한번 넘는다면 심리적으로 넘은 이후로 더 상승할 수도 있을 듯 합니다. 하지만 상승하기 위한 계기가 필요한데 십이월 중순까지 많은 걸 이미 풀어서 재료가 있을지 모르겠네요. 우선 이십오 년에 금리 인하 속도를 조절한다는 것만으로 난이도가 더 올라간 느낌입니다. 새로운 소식이 나오길 기대해봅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